난시가 더 증가된 상태에서 바닥은 더 올라와 보이고 어지러움이 발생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오히려 더욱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이더스 안경티비입니다. 삼십 대 중반 여성 고객분입니다. 기존의 안경을 착용하면 바닥이 올라와서 보이고 계단을 내려갈 때는 깊이를 가늠하기 어려워 불편함을 겪고 계십니다. 기존 안경은 약 이 년 전에 맞추었고 양안 모두 난시가 들어가 있는지 적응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마이더스 안경원에서 맞춘 안경은 기존 안경 도수에 비해서 난시가 오히려 증가하였습니다. 원거리 교정 시력도 향상되었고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십니다. 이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기존의 안경이 불편함을 유발했던 원인과 편안한 안경 착용을 위한 시력 검사와 다양한 조건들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안경을 착용한 후 바닥이 올라와 보이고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는 거리감이 틀려서 불편함을 겪고 있었습니다. 안경을 착용한 후 오른쪽, 왼쪽 각각의 교정 시력은 영 점 팔이었고 양안 모두 이 디옵터의 근시에 난시는 한 단계가 처방되었으며 난시의 방향은 서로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였습니다. 근시 또는 원시의 경우에는 강도, 도수만 기록됩니다. 근시는 전체적인 사물의 크기가 축소되고 원시는 플러스 도수를 처방하며 전체적인 사물의 크기가 확대됩니다. 난시의 처방에는 도수와 방향 두 가지가 기록됩니다. 난시는 전체적인 크기가 축소되는 것이 아니라 특정 방향만 축소되며 이런 방향을 알리는 난시의 방향 기록이 함께 됩니다. 이런 난시가 처방되는 방향에 따라서 중간 부분이 깊게 내려가 보일 수도 있으며 반대로 바닥이 올라와 보이는 불편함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난시가 처방되었고 난시 처방 이후에 바닥이 올라와 보인다는 불편함을 호소하게 되면 일상적으로는 난시를 처방에서 빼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이더스안경원에서 새롭게 측정된 도수는 오른쪽 왼쪽 근시 도수는 기존에 비해서 감소하였습니다. 하지만 난시의 처방은 오히려 기존보다 더 많이 증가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도수의 변화가 있는 상태에서 원거리 교정 시력은 기존 영 점 팔에서 일 점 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난시가 더 증가된 상태에서 바닥은 더 올라와 보이고 어지러움이 발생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오히려 더욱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였습니다. 난시가 증가되었다고 바닥이 올라와 보이고 어지러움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올바른 난시 처방은 선명도를 향상시키고 어지러움은 없는 상태가 됩니다. 어지러움을 줄여주기 위해서 임의로 난시를 조정하게 되면 선명도가 떨어지고 대비감도도 함께 감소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안경을 장시간 착용하게 되면 선명도 저하에 의한 안정피로가 발생하고 불편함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불편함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한다면 정확한 난시 처방은 꼭 필요한 처방이 되겠습니다. 이때 편안한 처방을 완성시키는 조건이 있습니다. 테스트 착용을 통해서 실제 처방되는 난시가 어지럽지 않은지, 그리고 바닥은 정확하게 보이는가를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인된 도수는 가공을 함에 있어서 정확한 초점 높이가 세팅되어야 하고, 가공의 완성도 역시 충분하게 편안하게 쓸 수 있을 정도로 왜곡을 줄인 상태로 안경이 제작되어야 합니다. 편안한 안경 착용을 위해서는 정확한 굴절 검사도 중요하지만 좋은 안경 렌즈의 선택, 그리고 정확한 초점 세팅, 가공까지 함께 모두 잘 완성되어야 하겠습니다.
난시가 처방된 안경을 착용한 후에 바닥이 올라와 보이는 불편함을 겪고 있다면 난시를 줄여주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처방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마이더스 안경원에서는 기존 안경에 비해서 근시는 감소하였지만 오히려 난시는 더욱 증가된 상태였습니다. 일반적인 시력 검사와 다르게 마이더스 안경원에서는 두 눈을 모두 뜨고 시력을 측정하는 양안 개방 굴절 검사로 시력을 측정합니다. 검사를 받는 동안 두 눈을 모두 뜨고 있기 때문에 한쪽 눈을 가리고 검사하는 것과 다르게 상당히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즉 우리가 평소에 두 눈을 모두 뜨고 생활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일상적인 환경에서 시력을 측정하게 됩니다. 이 검사의 가장 큰 특징은 과교정이 측정되지 않고 지금처럼 난시축이 불안정한 경우에도 안정적인 난시축이 측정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난시 도수는 오히려 증가되었지만 오히려 기존에 비해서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난시가 처방되었다고 어지럽고 불편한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난시는 처방을 함으로 해서 선명도도 유지하고 대비감도도 높이는 것이 더욱 편안한 착용을 도와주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측정된 도수는 반드시 테스트 착용을 통해서 실제 처방이 편안한가 아닌가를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후 사용자의 예민도에 따라서 알맞은 안경 렌즈를 선택하고 정확한 초점 세팅 이후에 왜곡을 줄인 컴포트 가공으로 안경을 완성하게 됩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던 안경테를 그대로 활용하여 새롭게 측정된 도수를 세팅함으로 해서 교정시력은 기존 영 점 팔에서 일 점 영으로 향상되었고 난시가 더욱 증가되었지만 바닥을 볼 때 바닥이 올라와 보이는 불편함도 없었고 한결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였습니다. 양안시 이상의 많은 부분은 정확한 굴절 검사를 통해서 문제가 해결됩니다. 편안한 안경 착용을 위한 가장 큰 변수는 정확한 시력 검사가 되겠습니다. 이상 편안한 시생활을 위한 비전 컨설팅 마이더스 안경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